다들 이천이십삼 년 너무나도 고생하셨고 이천이십사 년은 좋은 일만 있을 겁니다. 안녕하세요. 혼자사는 아재입니다. 벌써 이천이십삼 년도 이제 얼마 안 남았네요. 이게 진짜 나이 먹으니까 시간이 엄청 더 빨리 갑니다. 다들 느끼시죠? 앞으로는 얼마나 더 빨리 갈까요? 여튼 올해 너무나도 다들 고생하셨습니다. 광화문 교보문고를 갔다가 희한한 걸 봐서 영상 올립니다. 올해 내게 있었던 많은 일들, 그 가운데 가장 지워버리고 싶은 기억을 적은 후 소나기가 아플 정도로 구겨버리라고 하네요. 그리고 던져라. 희한해서 저도 해봤습니다. 사실 일 년 내내 좋은 일만 있으면 좋지만 지우고 싶은 기억들 다들 있으시죠? 저도 지나고 나니 기억은 덜 나지만 그 당시 힘들었던 기억이 있어서 적어서 사정없이 구겨서 던져버렸습니다. 근데 좀 속이 좀 후련해지는 효과가 있더라고요. 기분 탓인지 모르겠지만 근데 놀라운 건 보이시나요? 사람들 구겨서 버린 게 엄청 많아요. 이거 뭐 다들 지우고 싶은 게 엄청 있나 봅니다. 여러분들도 올해 혹시 지우고 싶은 기억 있으면 노트에 적어서 갈기갈기 찢어버리시는 건 어떤가 싶네요. 올해뿐만 아니라 사실 삶을 살면서 진짜 힘든 일도 많이 있었는데 지나고 나니 또 좀 괜찮으시더라고요. 근데 또 새로운 문제가 오니까 문제긴 한데 혹시 너무나도 힘든 일 있으신 분들 금방 지나가니 힘내시고요.
아, 안 돼.
이런 말이 있더라고요. 걱정을 해서 걱정이 없어지면 걱정이 없겠네.
뭔 개소.
걱정 많은 사람들은 조금 걱정을 줄여보죠. 그리고 올해 가장 좋았던 기억을 한 번 더 생각해보면서 자기를 칭찬해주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. 다들 이천이십삼 년 너무나도 고생하셨고 이천이십사 년은 좋은 일만 있을 겁니다. 오늘의 결론, 세상 무너질 것 같아도 안 무너지더라. 감사합니다.